다음으로 이제 보실 분은 삼십 대 후반의 남성분이신데요.
네.
이분의 변화 발전을 조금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.
아,
Malinconia ninfa gentile, la vita mia consacro a te.
이렇게 익숙한 곡이 아니네요.
어, 성악가들에게는 그래도 입시 때 많이 하는 곡이고요.
네. 아, 그러시군요.
예.
예.
딱 처음 이제 영상을 들었을 때 지금 뭐 선생님들도 들어서 알겠지만 그냥 굉장히 콧소리가 많은 소리를 내셨어요.
음. 음.
이제 굉장히 공부를 좀 이렇게 학구적으로 하시는 스타일인 학생이었어요.
음, 음. 음. 음, 음.
그래서 알고 있는 지식이 사실 호흡에 대한 뭐 이런 부분은 얘기하면 뭐 정말
다 알아요?
이론, 이론적으로 완전히 빠삭한 거죠.
다 알아요. 이미, 이미 이론적으로 다 알고 뭐 그런 것들을 많이 하셨는데 아까 말씀하신 대로 아까 비강이라는 어떤 한 그 허들을 넘지 못하다 보니 이 갖고 있는 모든 <laughs> 그, 어, 지식이 어, 잘 뭐- 제대로 써, 써여지지도 않고
음.
음.
꽃잎은 하염없이 바람에 지고 먼 날은 아득 다 기약이 없네.
계속 빠져, 예, 떨어졌죠.
딱, 떨, 딱 떨어졌네.
예.
근데 저게 한국말이어서 그런 거 아니에요?
아닌 것 같아요.
꼭 그것만은 아닌 것 같고요.
뜻을, 음.
진짜 그 포지션 자체를
어우, 많이 바뀌었는데?
그렇죠.
아, 예.
어, 목구멍도 두 배로 열렸습니다.
<laughs>
정말 가사가 정확하고 그전에는 비음하고 합쳐져 가지고 뭔 얘기인지 몰랐는데 근데 지금은 굉장히 입에서 정확한 발음을 해주시네요.
뭔 한국말인지 <laughs> 말할 거.
두성하고 비강을 쓰는 거하고 코로 맺혀 있는 소리하고, 예,
아.
다 완전 다르죠.
완전히 다른데 그거를 벗어나기가 참 어려워요.
음.
그러니까 그 생각은 그렇게 이제 그렇게 가고 싶지는 않은데 나, 나는 두성이라고 생각하고 비강이라고 하는 그런 생각이 그냥 콧소리인 거예요.
오. 예. 아.
그러니까 더 이상 더 뭔가를 더 발전을 시키고 싶어도 그 안에서 벗어나지를 못하는, 어, 내가 여태 생각을 했던 그런, 어, 상식적인, 어, 개념을 벗어나는
아.
음흠.
그런 시도를 해봐야 되는 것 같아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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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그리고 그렇게 정확하게 불렀을 때 그때 그 느낌이 맞다라는 거를 귀가 좋은 선생님이 순간 포인트를 또 잘
음.
음.
해주셔야 되고요. 어, 첫 번 이규도 선생님 마스터 클래스 때 이제 시연자로 노래를 그날 부르셨어요.
음.
그러니까 당연히 이런 부분을 이제 지적을 받으셨고요.
음.
그래서 선생님께서 이제 그것을 빼는 거에 대한 그 비강에 꽂혀 있는 소리를 뭐 다 호흡을 이용하고 뭐 소리를 밖으로 빼내는 어떤 그런 부분들을 그냥 정말 한 큐에 말씀을 해주셨거든요.
음. 음.
네.
지금 턱에 힘 빼시고 입술에 힘이 가서 입술을 그냥 입술을 이렇게 나오는데 입술을 여기다 빼고 턱으로 말해보세요.
네.
고 해보세요. 고. 바람에 지 떨어져 있죠. 그러니까 그걸 지 한번 들어가죠.
네.
지고 하고 밀어야 지고의 바람이 나와. 저 가사가 나와. 시 바람에 저 깊이 숨 쉬고 놓고 바람 지 미 밀어 고
바람에 지고 만
너 거다. 그러니까 마, 마, 그, 턱. 그냥 아, 아, 아.
어, 어.
시, 숨 쉬고, 옳지.
만날 날은
그것도 마는 잘했는데, 마날라르 잡았단 말이야. 마날라르 하고 밀어보세요. 그냥, 그냥 밀어. 힘주지 마세요. 오케이? 저기 에너지는 이 호흡에서 나오는 거지. 자기가 힘주면 그 에너지를 자기가 잡아먹는 거야. 숨 쉰 걸 놔주고 그냥 말하듯이 버리면 자기 소리가 나와요. 소리 억지로 내려고 하지 말고, 오케이?
맘과 맘은 맺지 못하고.
과 마음은 이제 깊이 숨 쉬고 매 밀어. 가슴에 옳지.
오.
아, 브라보.
오.
<laughs> 이 부분 진짜 어렵잖아요.
아, 이거 어려운데.
어우, 어렵죠.
네.
저도 항상 긴장하는 부분이에요.
긴장하는 부분.
네.
<laughs> 그,
네.
저렇게 많이 받기 쉽지 않아요.
아, 그래요?
네.
팔 주 만에 저 정도로 지금 바뀌셨다는
본인,
네.
거죠?
음, 본인이 굉장히 노력도 많이 하셨고
예.
노력도 엄청 많이 하시고.
음.
포인트를 정확하게 찍어주셨네요. 오.
이게 힘차게 이렇게 하는 요런 소리를 빼는 부분을 그 이규도 선생님 마스터 클래스 때 누구를 콜링 하듯이 부르듯이 하세요라는 그 한마디가 굉장히 이렇게 도전이 많이 됐었나 봐요.
네. 예, 예. 네. 아. 네네.
이제 기대되네요. 한 내년이나 이천십구 년이나 이십 년 되면 엄청나게 발전하실 분이네요.
네. 그래서
네.
그러니까 지도자의 그 한마디가 사람의 인생을
음.
맞습니다.
맞아요.
바꿔놓는 것 같아요.
네네.
저희 남자 학생분 중에 아직 본인의 성부를 온전히 찾지 못한 테리톤들이 참 많거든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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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테리톤이라고 그러는군요. 그런 걸.
저는 제가 쓰는 말인데, 그죠, 선생님?
바리너.
아직 바리너.
바리너.
대표적으로 제가 그랬던 케이스예요.
어, 어, 어.
음.
제가 사 학년 때까지도, 대학교 사 학년 때까지 제가 홍실에서 가나다 순으로 하면 제일 마지막에 불렀어요.
음.
근데 제가 왜 테너인데 바리톤 노래를 부르지?
음.
또 왜 이런 경우로 학교 강사 선생님들이나 선생님들이 회의를 한 적도 있고요.
음.
어.
근데 우리 선생님만, 대학교 때 선생님만, 또 미국에서 저희 선생님만 너는 바리톤이야 그랬는데, 그거를 발견해내기가 저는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렸어요.
음. 음.
근데 저의 개인적인 생각은 성부는 정해져 있는데 자기가 호흡적인 방법이라든가 발성적인 방법으로 그걸 못 발견한 거지,
음.
그게 테너였던 사람이 바리톤이 되고 바리톤이었던 사람이 테너가 되고 이런 경우는 거의 드문 것 같고요.
음.
음.
자기를 못 봐서 아까 그 말투라든가 이런 것
음.
음.
때문에 몰랐던 거지, 결국에는 자기의 그런 본질적인 음색은 있다고 봅니다.
음. 음. 음.
레슨을 받을 때 정말 좋은 분에게, 정확하게 구분해 주시는 분에게 가서 배우는 것이 평생, 순간의 선택이
음. 음. 네.
음. 평생을 좌우한다.
평생을 좌우하는 거예요.
네.
예.
좋은 선생님을 만나는 게 참 중요하다는 생각이 많이
그렇죠.
최고의 복이죠.
듭니다. 예.